지금까지는 우리가 효율적인 상태를 본 거죠. 어떤 상태가 효율적인 상태인가 이렇게. 이게 우리들의 유토피아의 모양은 이와 같다. 이걸 본 거란 말이에요. 근데 현실은 유토피아가 아니라는 거죠. 즉 시장 실패가 존재하더라는 거지. 거기 시장 실패의 개념을 보십시오. 넓은 의미로 보면 거시경제 현상인 인플레이션, 실업, 국제수지 불균형도 시장기구가 균형에서 이탈한 것이므로 시장 실패로 볼 수 있겠더라는 거죠. 이건 약간 거시적 측면에서의 시장 실패입니다. 그리고 통상적으로는 시장기구에 의해 효율적인 자원 배분이 이루어지지 못하거나 소득 분배의 공평성이 달성되지 못하는 미시경제학적 관점에서 본 시장 실패만 주로 다루고 있더라는 거죠. 우리 시험 문제에서는. 거시경제 쪽은 조금만 할 거예요. 거의 뭐 한 5%도 안 돼. 대부분 다 미시적 관점. 그래서 그 다음 페이지에 보시면 거기 표가 나와 있습니다. 시장 실패에서 먼저 거기 미시적 시장 실패를 보시면 발생 원인에 첫 번째 불완전 경쟁, 두 번째 비용 체감 산업, 세 번째 위험과 불확실성, 네 번째 외부성, 다섯 번째 공공재. 이게 대표적인 시장 실패의 원인들이에요. 그 다음에 거시적 관점에서는 불공평한 소득 분배, 물가 상승, 실업, 국제수지 불균형 이런 것들이 거시적 관점에서의 시장 실패고요. 일단 미시적 관점에다가 포커스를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. 자, 그럼 하나하나 들어가 볼게요. 시장 실패 발생 원인 첫 번째 불완전 경쟁. 우리 그 지난 시간에 완전 경쟁 시장과 불완전 경쟁 시장 제가 잠깐 소개했잖아요. 또 불완전 경쟁에는 독점, 과점, 독점적 경쟁이 있다 해가지고, 그죠? 그리고 완전 경쟁이 유일무이한 효율적 시장이다. 그래서 우리 그 후생경제학 제1정리도 공부했잖아요. 완전 경쟁에서의 자원 배분은 파레토 효율성을 충족한다 해가지고. 기억나시죠? 그래서 항상 이렇게 완전 경쟁과 불완전 경쟁을 비교하는데요. 거기 우리 책 그림 보시면요. 거기 패널 A 그림이 완전 경쟁 시장 그림인데 제가 지난 시간에 잠깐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. 수요 곡선이 있고 공급 곡선이 있고요. 완전 경쟁 시장은 항상 공급 곡선이 나와요. 근데 이 공급 곡선은 아이고, 좀 색깔을 항상 이렇게 한계 비용, marginal cost, 한계 비용. 그 다음에 수요 곡선은 marginal benefit. 아예 그냥 지금부터 그냥 계속 기억하고 계시는 게 좋아요. 뒤에 또 나오니까. 우리 책에는 아직 이놈은 소개 안 하고 있는데요. 어차피 우리 외부성 할 때 또 나올 거야, 이놈. 그러니까 지금부터 계속 알아주시는 게 좋겠죠. 그랬을 때 시장 가격 기구에 의해 가지고 수요와 공급의 교차점에서 균형 가격, 균형량이 결정된다는 거죠. 따라서 여기에서 보시면 가격과 한계 비용이 일치하고 있다는 거죠. 이렇게.
그쵸? 이게 파레토 효율성 조건이었죠. 짤막하게 보는 P equal MC. 제가 지난 시간에 강조했던 거. 가격의 높이도 여기, 한계 비용의 높이도 여기. 요 점에서만큼은 두 놈이 일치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균형에서. 근데 독점은 안 그래요. 독점. 지금 독점 그림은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데, 거기 오른쪽 그림 보시면요. 이렇게 수요 곡선이 있고요. 요 밑에 이렇게 MR이라는 놈이 있어요. 그 다음에 공급 곡선이 아니고 그냥 아예 그냥 이놈으로만 쓰고 있죠. 한계 비용으로. 독점 시장에서는 공급 곡선이 존재하지 않습니다. 그랬을 때 MR과 MC가 만나는 점에서 이윤극대화 생산량 이렇게. 가격은 수요 곡선과 만나는 점에서 이렇게. 이게 독점이에요. 일단 이 그림을 잘 모르시는 분들 일단 결론을 내린 다음에 제가 설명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. 그러면 가격의 높이는 여기지 않습니까? 한계 비용의 높이는 여기죠. 따라서 이렇게 돼버리고 있는 거죠. 이퀄이 안 되고 있단 말이에요. 따라서 비효율적이다. 파레토 효율성 조건이 충족이 안 되고 있다. 결국 이런 결론이 나오는 것은요, 결국 이게 과소 생산되고 있다는 뜻이에요. 생산량이 너무 적다는 거지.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 희소한, 사회 내에 존재하는 이 희소한 자원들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활용할 것인가를 모색하는 것이 경제학이라 그랬잖아. 그런데 이 희소한 자원을 활용함에 있어서 너무 생산량이 적다는 거지. 따라서 비효율적이라는 거지. 이 상태에서 효율적 생산량은 여기에요. 이렇게. 따라서 이만큼 과소 생산량. 너무 적게 만들고 있는 거죠. 이 독점 기업이. 그래서 지금 여러분 책에 보시면 요 삼각형만큼의 후생 손실이 발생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. 이만큼 생산해야 되는데 이만큼 하지 않고 이만큼밖에 안 하고 있으니까 그만큼 사회 전체의 후생이 손실이 발생하고 있다는 거지.
근데 왜 독점은 여기서 생산할까요? 여기 요 점을 찍은 건데 여기 MC, MR 이렇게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? 사실은 이 MR과 MC가 만나는 점에서 생산을 해야만 기업들이 이윤극대화를 달성할 수 있어요. 이윤극대화 조건입니다. MR equal MC.